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, 우빈도령입니다.
오늘 주제를 하나 정해왔습니다.
네, 네,
이천이십사 년에 상갓집 장례식장을 출입하면 큰일 나는 이런 나이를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.
네. 음, 음, 음. 뭐 어린애들은 뭐 많이 안 다니니까, 어, 임신생. 임신생은 저 내년에 이 상갓집을 갔다 오면은 좋은 운이 나쁘게 변해. 좋은 운이 나쁘게 변해. 그리고 괜히 싸움이 나. 어, 티격이 많아져. 그리고 나쁜 일이 많이 일어나. 그 다음에 무진생. 무진생은 내년에 무조건 안 좋다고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어요.
네.
어. 그 다음에 기미생이 내년에 그 상갓집을 가면 사고가 날 수가 있는 확률이 많다. 그 다음에 경술생. 경술생은 내가 지난번에도 어, 칠공년 개띠 말씀드렸어요. 예. 이 사람들은 저 갔다 오면 아파. 이 사람들은 진짜 상갓집을 가더라도 만약에 뭐를 먹었다고 하면 배탈이라도 나. 그러니까 아파, 갔다 오면. 그 다음에 신축생. 어, 신축생들은 만약에 암으로 죽은 사람 병원에 갔다 오잖아요. 상가에 갔다 오잖아. 그러면 내가 암이라도 걸리, 그 쉽게 말하면 씌인다고 그러거든. 그게 많이 일어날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임진생. 임진생은 아무튼 가면 안 돼. 왜냐? 이분들은 갔다 오면은 상갓집 갔다가 내가 초상날 수도 있어. 그 요 띠들은 음, 조심하셔야 돼. 이거는 그냥 내가 아 상문이 꼭 들고 안 좋은 그 나이를 말씀드린 거예요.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많아. 음. 그러니까는 저 우리가 저 면역력이 뛰어나면 감기도 잘 안 걸리잖아요. 근데 상문 같은 것도 내가 운이 안 좋을 때 가면 아다리가 돼. 그러니까 요분들은 내년에 특히 조심해라. 갑진년에 제일 조심해야 된다. 다른 것도 조심해야 돼. 이분들은. 그렇게 알려드리고 궁금하셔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어, 달나라 별나라 가는 세상에라도 나쁜 건 안 하면 좋잖아요. 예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